여러분, 지금 미국 로스앤젤레스는 그야말로 전쟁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이 열리는 이 역사적인 해에 미국 프로축구 엠엘에스는 물론 전 세계 스포츠 역사를 새로 쓰는 믿기 힘든 사건이 터졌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국가대표 캡틴 손흥민 선수가 소속된 엘에이에프씨의 이천이십육 시즌권 판매 소식이죠. 티켓 예매 사이트가 열리자마자 수백만 명의 접속자가 몰려들며 서버는 단 영 점 일 초 만에 마비되었고 모든 좌석이 일 초 만에 매진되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웠습니다. 지금 엘에이 현지는 완전한 아수라장입니다. 할리우드의 톱스타들조차 시즌권을 구하지 못해 발을 동동 구르고 있고 구단 주인 배우 윌 스미스의 개인 휴대폰은 제발 티켓 한 장만 구해달라는 동료 스타들의 부탁으로 불이 날 지경이라고 합니다. 이 광란의 열기 속에서 우리는 그들의 절절한 염원을 느낄 수밖에 없죠. 그들의 눈빛에는 단순한 스포츠 팬의 열정 그 이상이 담겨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미국인들을 이토록 미치게 만든 것일까요? 이것은 단순히 유명 선수 한 명의 영입 그 이상의 사건입니다. 미국 언론은 이를 미국 축구 판도를 뿌리째 뒤흔든 거대한 혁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전 리오넬 메시가 마이애미에 상륙했을 때 우리는 그것이 미국 축구의 정점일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달랐습니다. 메시가 전설의 황혼기를 보여줬다면 손흥민은 월드컵이 열리는 바로 그 해의 최정상 기량으로 미국 심장부에 입성했기 때문입니다. 현재 시즌권 resale 가격은 원래 가격의 오십 배, 즉 오천 퍼센트까지 폭등했습니다. 경기장 근처는 물론 엘에이 시내 전체가 손흥민 열풍에 완전히 잠식되었습니다. 이 열풍은 단순한 팬덤이 아니라 도시 전체를 변화시키는 거대한 파도처럼 느껴집니다. 매일 아침 엘에이 거리에서 손흥민의 이름이 울려 퍼지는 그 순간 우리는 스포츠가 어떻게 사람들의 삶을 바꾸는지 실감합니다. 현지 부동산 전문가들은 손흥민 선수의 거주지 인근 지가가 불과 한 달 만에 십오 퍼센트 이상 폭등했다는 충격적인 보고서를 내놓았습니다. 미국인들에게 손흥민은 이제 단순한 축구 선수가 아니라 도시의 가치를 바꾸는 살아있는 아이콘입니다. 축구계의 거물들도 이 현상을 경이로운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미국 축구 현대화의 주인공 데이비드 베컴은 최근 팟캐스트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메시를 데려왔을 때 세상이 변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손흥민은 결이 다르다. 그는 단순히 경기를 뛰는 게 아니라 도시 전체의 에너지를 송두리째 바꿔버렸다. 이 말 속에는 베컴의 진심 어린 감탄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그의 목소리가 떨리는 그 순간 우리는 스포츠 레전드들의 깊은 존경을 엿볼 수 있습니다. 지금 엘에이에서 손흥민은 하나의 종교와 같습니다. 프랑스의 전설 지네딘 지단 역시 거들었습니다. 손흥민의 움직임은 그 어떤 할리우드 영화보다 극적이다. 그는 미국인들이 스포츠에서 보고 싶어하는 완벽한 영웅의 표본이다. 미국 최대 스포츠 매체 이에스피엔은 아예 쐐기를 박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미국 축구의 진짜 주인공은 메시가 아니라 손흥민이 될 것이라는 파격적인 보도를 내놓으며 월드컵이 열리는 해에 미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스타가 한국인이라는 사실을 전 세계에 타전했습니다.
경제적 파급력은 더욱 소름돋습니다. 세계적인 경제지 포브스는 손흥민 선수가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창출할 경제가치를 최소 이십오억 달러, 한화 약 삼조 이천억 원으로 추산했습니다. 이 숫자 뒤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꿈과 열정이 숨어 있습니다. 기업 스폰서십의 글로벌 대기업들이 엘에이에프씨의 공식 스폰서가 되기 위해 백지 수표를 내밀며 줄을 서고 있습니다. 관광 효과로 경기 당일 한국과 엘에이를 잇는 항공권은 이미 일 년치 예약이 마감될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굿즈 판매, 손흥민의 이름이 새겨진 유니폼은 생산 속도가 수요를 따라가지 못해 공장이 이십사 시간 가동 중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 세계가 경악하는 손흥민 효과의 실체입니다. 이 모든 현상은 단순한 경제적 수치가 아니라 한 인간의 헌신이 불러일으킨 감동적인 파급력입니다. 하지만 미국인들이 손흥민에게 열광하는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최근 엘에이에프씨 훈련장에서 벌어진 한 사건은 미국 전역에 가슴을 울렸습니다. 훈련을 마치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귀가하던 손흥민 선수, 수천 명의 팬들이 몰려든 아수라장 속에서 그는 저 멀리 구석에 있는 휠체어를 탄 어린 소년을 발견했습니다. 경호원들이 안전을 위해 만류했지만 손흥민은 그들을 제치고 달려갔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훈련복 상의를 직접 벗어 사인을 해준 뒤 감격해 우는 소년의 눈물을 따뜻하게 닦아주었습니다. 이 장면이 담긴 영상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미국 전역으로 퍼져나갔고 현지 팬들은 열광했습니다. 우리는 최고의 골잡이를 얻은 게 아니라 하늘이 보내준 천사를 얻었다. 이제 엘에이는 이천이십육 년 개막전을 앞두고 특정일을 손흥민의 날로 지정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실력만으로는 얻을 수 없는 품격과 진심이 배타적이었던 미국 주류 사회의 마음을 완벽하게 관통한 것입니다. 이 감동적인 에피소드는 손흥민의 인간미를 더욱 돋보이게 하며 팬들의 마음을 영원히 사로잡았습니다. 모두가 돈을 벌기 위해 혹은 명성을 위해 미국에 올 때 손흥민은 미국의 사랑과 존경을 심었습니다. 이천이십육 시즌권이 일 점 이 초 만에 매진된 진짜 이유는 그의 화려한 발끝이 아니라 타인을 향한 따뜻한 심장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단순한 스포츠 뉴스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자부심입니다. 세계 엔터테인먼트의 심장부인 엘에이에서 한국인 손흥민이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일 위로 꼽히는 시대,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 미국 하늘 아래 울려 퍼질 대한민국 손흥민의 이름은 우리 모두가 함께 누릴 위대한 승리가 될 것입니다. 프랑스 최고의 패션 잡지 엘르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화려한 파티나 명품 선물이 아니었습니다. 세계적인 슈퍼스타 손흥민이 꼽은 가장 기억에 남는 연말 추억은 바로 영하의 날씨 속 눈 덮인 운동장이었습니다. 모두가 따뜻한 집에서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자를 때 한 아버지는 얼어붙은 땅 위에 모래를 뿌리고 있었습니다. 무엇이 대한민국 축구의 아버지를 그토록 혹독하게 만들었을까요? 그리고 그 눈밭에서의 훈련이 어떻게 칠십삼 미터를 질주하는 푸스카스의 기적을 만들었는지 지금 전 세계가 주목한 손흥민과 아버지의 위대한 겨울 이야기를 공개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추억이 아니라 한 가족의 헌신이 만들어낸 감동적인 서사시입니다. 보통의 선수들에게 겨울은 휴식의 계절입니다. 하지만 어린 손흥민에게 겨울은 극한의 훈련을 의미했습니다. 프랑스 매체 엘르와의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담담하게 회상했습니다. 유년 시절 가장 기억에 남는 추억은 아버지가 운동장에 쌓인 눈을 치우고 얼어붙은 땅 위에 모래를 뿌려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상상이 가십니까? 동네 운동장이 꽁꽁 얼어붙어 누구도 나오지 않는 그 새벽. 아버지 손흥정 씨는 빗자루를 들고 나갔습니다. 단순히 눈을 치운 것이 아닙니다. 혹여나 아들이 미끄러져 부상을 당할까 딱딱한 얼음 위에 고운 모래를 한 줌 한 줌 뿌리며 길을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훈련 준비가 아닙니다. 바로 의식이었습니다. 손흥정 감독은 프로 선수 출신입니다. 누구보다 기본기의 중요성을 알았기에 초등학교 일 학년이던 여덟 살 아들에게 매일 다섯 시간 이상의 훈련을 시켰습니다. 세상은 그것을 학대에 가까운 훈련이라 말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손흥민에게 그것은 아버지의 침묵의 사랑이었습니다. 손흥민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지금도 추운 날 그라운드에 서면 그때가 떠오릅니다. 남들이 따뜻한 이불 속에 있을 때 손과 발이 꽁꽁 어는 추위 속에서 아버지가 뿌린 모래를 밟으며 드리블을 연마했던 소년. 그 소년은 훗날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이라는 금자탑을 쌓게 됩니다. 그가 유럽의 거친 수비수들 사이에서도 넘어지지 않는 밸런스를 가진 이유는 바로 그 얼음 모래밭에 있었습니다. 이 추억은 손흥민의 내면에 깊이 새겨진 영원한 동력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십이월 칠 일 영국 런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 아버지의 빗자루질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골로 증명되었습니다. 바로 전 세계가 경악한 번리전 원더골입니다. 손흥민은 인터뷰에서 이 경기를 십이월 최고의 기억으로 꼽았습니다. 상황을 복기해 보겠습니다. 전반 삼십 분, 공을 잡은 손흥민의 앞에는 무려 일곱 명의 번리 수비수가 버티고 있었습니다. 패스 줄 곳은 없었고 포위망은 좁혀오고 있었습니다. 보통의 선수라면 백패스를 했을 겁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달랐습니다. 마치 어릴 적 눈 덮인 운동장을 질주하듯 그는 망설임 없이 앞으로 치고 나갔습니다. 이것은 드리블이 아니었습니다. 폭격이었습니다. 칠십삼 미터를 질주하는 데 걸린 시간은 단 십일 초. 수비수 다섯 명이 그를 둘렀지만 손흥민은 단 한 번의 긴 볼 터치로 두 명을 바보로 만들었습니다. 마지막 수비수마저 따돌리고 골망을 흔들었을 때 주제 무리뉴 감독마저 머리를 감싸 안았습니다. 호나우두 나자리오의 재림이다. 인간의 영역이 아니다. 이 골로 그는 이천이십 년 푸스카스상을 수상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십일 초의 기적은 그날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강원도의 매서운 바람을 맞으며 아버지가 만들어준 모래길 위에서 수만 번 넘어지고 다시 일어났던 그 이십 년의 세월이 응축된 결정체였습니다.
이 순간 우리는 아버지의 헌신이 아들의 영광으로 피어나는 감동을 느낍니다. 인터뷰의 하이라이트는 따로 있었습니다. 크리스마스 디너에 누구를 초대하겠느냐는 질문이었습니다. 지금 손흥민의 소속팀은 미국의 엘에이에프씨입니다. 당연히 현재 동료들을 언급하는 것이 관례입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입에서 나온 이름은 모두를 숙연하게 만들었습니다. 작년까지 함께했던 토트넘의 모든 팀원을 초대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콕 집어 말했습니다. 벤 데이비스, 해리 케인, 그리고 위고 요리스. 이것은 단순한 우정이 아닙니다. 의리입니다. 비록 몸은 떠났지만 십 년 가까이 청춘을 바친 토트넘에 대한 예우를 잊지 않은 것입니다. 특히 위고 요리스는 현재 엘에이에프씨에서 손흥민과 다시 한솥밥을 먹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요리스를 향해 수염이 멋있어서 산타클로스 역할에 딱이다 며 농담을 던졌습니다. 과거 경기장에서 언쟁을 벌이기도 했던 두 사람이지만 그 치열함조차 서로를 성장시키는 과정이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모두가 이제 미국 갔으니 편하게 지내라고 할 때 그는 여전히 옛 동료들과의 유대를 강조하며 캡틴으로서의 품격을 잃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손흥민이 월드 클래스인 이유입니다. 축구 실력만이 아니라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서 그는 이미 전설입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는 그의 따뜻한 인간성을 더 깊이 공감합니다. 많은 분이 걱정하십니다. 이제 삼십 대 중반인데 좀 쉬어야 하지 않나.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엠엘에스는 춘추제라 겨울이 비시즌입니다. 프로 데뷔 후 처음으로 맞이하는 겨울 방학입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단호했습니다. 연말이라고 완전히 쉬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는 여전히 달리고 있습니다. 컨디션 유지를 위한 개인훈련, 앰버서더 활동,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을 위한 준비. 그는 말했습니다. 내가 유럽에서 뛸 수 있었던 건 절반 이상이 아버지의 몫이다. 아버지가 지켜보고 계시다는 것만으로도 든든하다. 여전히 그에게는 아버지의 눈이 가장 무서운 감독관이자 가장 따뜻한 등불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 손흥민은 팬들에게 행복한 기억을 선물하기 위해 오늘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신을 깎고 다듬고 있습니다. 그가 흘리는 땀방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아버지가 치워주던 눈길을 걷던 소년은 이제 대한민국 축구의 길을 여는 거인이 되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기적을 바라고 기도만 합니다. 하지만 손흥민과 그의 아버지는 기적을 만들기 위해 눈을 치우고 모래를 뿌렸습니다. 우리가 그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 그 화려한 골 뒤에 숨겨진 시리도록 차가운 겨울의 땀방울 때문 아닐까요? 아버지의 헌신과 아들의 노력, 이 완벽한 앙상블. 이천이십육 년 또 어떤 역사를 써내려갈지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전기가 아니라 영감을 주는 삶의 교훈입니다. 지금 로스앤젤레스 전체가 마비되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엠엘에스의 판도 자체가 송두리째 뒤흔들리고 있습니다. 단순한 선수 영입 발표가 아닙니다. 이것은 지난 시즌 고립된 섬처럼 상대 수비진을 부수며 고군분투했던 황제 손흥민에게 바치는 구단의 가장 완벽한 헌사이자 다가올 시즌 우승 트로피를 향한 명백한 선전포고입니다. 현지 시각 이십오 일 새벽 엘에이에프씨의 공식 홈페이지 서버가 일시적으로 다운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엠엘에스 역사상 유례를 찾기 힘든 이 폭발적인 관심의 중심에는 바로 손흥민의 새로운 파트너이자 스웨덴에서 날아온 스물한 살의 천재 미드필더 아민 부드리가 있습니다. 현지 팬들은 지금 에스엔에스를 통해 드디어 손흥민의 족쇄가 풀렸다. 이제 소니는 득점에만 집중하면 된다. 라며 광란에 가까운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도대체 오십칠억 원이라는 어찌 보면 거대하고 어찌 보면 합리적인 이 금액이 무엇을 의미하기에 엘에이 전체가 이토록 들썩이는 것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한 오피셜 기사가 담지 못한 현장의 뜨거운 공기와 전문가들이 분석한 소름돋는 전술적 변화, 그리고 손흥민이 맞이하게 될 충격적인 미래를 정밀하게 파헤쳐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하십시오. 이것은 전설의 시작입니다. 이 순간 우리는 다가올 드라마의 서막을 느끼며 설레는 마음을 감출 수 없습니다. 시간을 잠시 지난 시즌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우리는 매 경기 구십 분 내내 안타까운 장면을 목격해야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하프라인까지 내려와 공을 받아주고 다시 전방으로 스프린트해야 했던 그 가혹한 현실 말입니다. 기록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지난 시즌 엘에이에프씨는 서부 콘퍼런스에서 육십오 골을 터뜨렸습니다. 겉보기에 화려해 보이는 이 수치 뒤에는 끔찍한 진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중 절반이 넘는 삼십삼 골이 오직 드니 부앙가와 손흥민 단 두 사람의 발끝에서 나왔다는 사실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데이터가 있습니다. 박스 안으로 투입된 패스 횟수, 현대 축구에서 공격의 질을 대변하는 이 지표에서 우승을 노린다는 엘에이에프씨는 리그 전체 십이 위라는 처참한 성적표를 받아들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손흥민에게 양질의 패스를 찔러줄 택배기사가 전무했다는 뜻입니다. 손흥민은 외로웠습니다. 수비수 세 명을 달고 뛰면서도 동료를 위해 공간을 만들어 주었지만 정작 자신이 빈 공간으로 침투할 때 공은 오지 않았습니다. 삼십삼 세라는 적지 않은 나이, 체력 소모는 극심했고 팬들의 가슴은 타들어갔습니다. 이 고독한 투쟁은 손흥민의 헌신을 더욱 빛나게 했지만 동시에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그런데 바로 어제 엘에이에프씨의 존 토링턴 단장이 마침내 칼을 빼들었습니다. 신임 사령탑 마크 도스 산토스 감독의 추천과 함께 떨어진 첫 번째 특명, 손흥민을 자유롭게 하라. 그 특명을 수행하기 위해 스웨덴의 차가운 경기장을 뜨겁게 달구던 금발의 야수가 태평양을 건너왔습니다. 아민 부드리, 이천사 년생, 올해 나이 스물한 살, 백팔십 센티미터가 넘는 다부진 체격의 중앙 미드필더, 공격형 미드필더, 윙어까지 소화하는 그야말로 괴물입니다. 하지만 그를 단순한 유망주로 치부한다면 큰 오산입니다. 그는 지난 시즌 스웨덴 일부 리그 알스벤스칸에서 이십팔 경기 육 골 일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수치보다 중요한 것은 그가 보여준 현상입니다. 그가 공을 잡는 순간 경기장의 공기 흐름이 바뀝니다. 전진 드리블로 상대 미드필더 라인을 붕괴시키고 킬패스 한 방으로 수비 뒷공간을 허허벌판으로 만들어버리는 능력. 이것은 정확히 전성기 시절 토트넘 홋스퍼의 크리스티안 에릭센이 보여주었던 그 마법과 닮아 있습니다.
엘에이에프씨가 그를 영입하기 위해 지불한 삼백삼십만 유로, 우리 돈 오십칠억 원은 단순한 이적료가 아닙니다. 그것은 손흥민의 체력 보존비이자 다가올 시즌 득점왕 타이틀을 위한 보증금입니다. 이 영입은 단순한 거래가 아니라 미래를 위한 투자로 느껴집니다. 이적 시장 전문가 파브리지오 로마노가 특유의 Here we go 시그니처 문구와 함께 이 소식을 타전하자마자 현지 매체들은 앞다투어 분석 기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미국의 스포츠 전문 매체 더 애슬레틱은 이번 영입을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드디어 엔진을 얻었다. 부드리의 합류는 손흥민이 더 이상 미드필드 지역에서 체력을 낭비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것은 리그의 모든 수비수들에게 내려진 사형 선고나 다름없다. 마크 도스 산토스 신임 감독의 코멘트 또한 의미심장합니다. 그는 취임 기자회견에서 부드리의 이름을 직접 언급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박스 안으로 공을 투입할 줄 아는 선수가 필요했다. 부드리는 그 점에서 그의 시야는 이미 완성형이다. 그가 공을 잡고 고개를 드는 순간 손흥민은 이미 골키퍼와 일 대일 찬스를 맞이하고 있을 것이다. 이것은 단순히 감독의 희망사항이 아닙니다. 부드리의 플레이 스타일을 분석해보면 소름돋는 지점이 발견됩니다. 그는 공을 오래 소유하는 것을 즐기지 않습니다. 간결한 터치, 그리고 전방을 향한 즉각적인 시야 확보. 이것은 스프린터 손흥민과 가장 완벽한 궁합을 자랑하는 스타일입니다. 과거 토트넘 시절 해리케인이 내려와서 공을 받고 손흥민이 침투하던 그 영혼의 듀오 공식이 이제 엘에이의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재현될 준비를 마친 것입니다. 이 궁합은 단순한 조합이 아니라 축구의 예술로 승화될 것입니다. 현지 팬들의 반응은 거의 폭발적입니다. 엘에이에프씨 커뮤니티인 더 삼천이백오십이의 한 베스트 게시물을 소개합니다. 지난 일 년간 소니가 고립될 때마다 티비를 부수고 싶었다. 하지만 이제 부드리가 왔다. 스웨덴산 탱크가 길을 터주고 한국의 호랑이가 마무리한다. 상상만으로도 온몸에 전율이 흐른다. 심지어 라이벌 팀인 엘에이 갤럭시의 팬포럼에서조차 엘에이에프씨가 치트키를 썼다. 손흥민에게 날개를 달아준 꼴이다 라며 경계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적장마저 두려워하게 만드는 영입. 그것이 바로 이번 부드리 딜의 본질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잠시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있을 캡틴 손흥민의 시선으로 돌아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서른세 살, 축구 선수로서는 황혼기라 불리는 나이입니다. 누군가는 은퇴를 준비하고 누군가는 벤치로 밀려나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다릅니다. 그는 여전히 팀 내 최다 득점원 중 하나이며 가장 많이 스프린트하고 가장 헌신적으로 수비에 가담하는 리더입니다. 부드리의 영입 소식을 들은 직후 훈련장에서 포착된 손흥민의 표정은 그 어느 때보다 밝았습니다. 열두 살 차이 나는 까마득한 후배. 하지만 손흥민에게 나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는 이미 토트넘 시절부터 파페사르, 브레넌 존슨 같은 어린 선수들을 알뜰살뜰 챙기며 그들의 잠재력을 폭발시킨 멘토로서의 능력을 입증해왔습니다.
부드리 역시 입단 인터뷰에서 손흥민에 대한 존경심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엘에이에프씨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손흥민이다. 그와 함께 뛴다는 것은 비디오 게임 속에 들어가는 것과 같다. 나의 임무는 명확하다. 그가 가장 편하게 슛을 찰 수 있도록 돕는 것, 그것뿐이다. 이 발언에서 우리는 부드리가 자신의 역할을 명확히 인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주인공이 되려 하지 않습니다. 그는 철저하게 조력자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현재의 손흥민에게 가장 필요했던 퍼즐 조각입니다. 이 조합은 단순한 팀워크가 아니라 깊은 신뢰로 맺어진 유대입니다. 이제 경기장의 풍경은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미드필드 진영에서 부드리가 타격박으로 두 명을 제치고 전방을 봅니다. 그 찰나의 순간 손흥민은 이미 수비수 뒤 공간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발밑으로 정확하게 배달되는 스루패스, 그리고 이어지는 간결한 마무리와 찰칵 세리머니. 우리는 다가올 시즌 이 장면을 질리도록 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득점 장면이 아닙니다. 서른세 살의 베테랑이 자신의 커리어 마지막 불꽃을 태우기 위해, 그리고 팀을 정상에 올려놓기 위해 만들어낼 가장 아름다운 예술작품이 될 것입니다. 도스 산토스 감독, 부안가, 그리고 신입생 부드리까지 모든 조건이 갖춰졌습니다. 손흥민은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그의 곁에는 든든한 조력자들이, 그리고 그를 믿고 따르는 천재 미드필더가 서 있습니다. 십 년 전 독일 레버쿠젠의 한 소년이 영국 런던으로 건너가 전설을 썼듯 이제 미국의 서부에서 또 다른 전설이 쓰이려 하고 있습니다. 엘에이에프씨의 이번 영입 발표는 단순히 전력을 보강했다는 뉴스가 아닙니다. 이것은 축구라는 스포츠가 보여줄 수 있는 가장 극적인 드라마, 즉 세대와 국경을 초월한 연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손흥민이라는 거대한 산맥과 그 산맥을 넘기 위해 찾아온 젊은 도전자 부드리, 이 둘이 만들어낼 시너지는 엠엘에스를 넘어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줄 것입니다. 이 여정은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인생에 영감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손흥민의 시대가 저물어 가고 있다고. 하지만 오늘 우리는 명백히 목격했습니다. 그의 시대는 저무는 것이 아니라 이제야 비로소 완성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엘에이의 뜨거운 태양 아래 펼쳐질 그들의 아름다운 여정. 여러분은 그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엠엘에스.